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영 값이 영이고 에프 이 값이 십육이라고 되어 있고 어떤 양수 k에 대해서 두 열린 구간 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사차 함수가 우리가 에프엑스를 엑스 네제곱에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썼었을 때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 엑스 더하기 씨라고 썼을 수 있는데 에프 영 값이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씨는 당연히 영이 나오게 될 거고 에프 이는 십육이다 라고 써져 있죠. 이거는 이제 문제에 써주면 될 텐데 여기서 나란 조건에 대해서 어떤 양수 k에 대해서 두 열린 구간이 에프 엑스 영보다 작다. 지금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서 영보다 작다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사이에 x가 영일 때가 빠져 있죠. 그래프를 잠깐 보게 되면은 에프 영 값은 영인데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가 음수 영보다 작은 구간에 있고 그 다음에 k라고 하는 놈을 집었을 때 k라고 했을 때 영과 k 사이에서도 당연히 영보다 작은 영역에 존재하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써주면 그래프를 그릴 때 아하, 위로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또는 이쪽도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사차 함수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다. 즉 x가 영에서 접해줘야 되는구나. 이 그래프가 x가 영에서 접한다는 얘기는 한 번 더 미분시킬 때 이거를 지엑스라고 써주게 되면 그래프는 지 영 값은 같이 영이어야 된다. 그럼 이렇게 썼을 때 g prime, g'의 x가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에이엑스 더하기 이 비인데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 b가 영이 나오게 돼 있죠. 아하, 얘도 영이겠구나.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문제가 x가 이일 때 접선 기울기가 십육이다. 그럼 얘는 써주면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, 문제에서. 그럼 여기서 문제가 자, c도 영이고 b도 영이었으니까 에프 요게 x는 에프 x가 여기서는 사 엑스 세제곱에 더하기 삼 에이 엑스 제곱이 나오게 되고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이 이, 팔, 사, 삼십이에 사, 삼, 십이 에이 십육이 나오게 되겠죠. 그럼 a는 이게 얼마냐면 십이 에이가 마이너스 십육이라 a는 사로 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에프엑스가, 음, 에프엑스는 x 네 제곱 마이너스에 삼분의 사의 x 세제곱 더하기 d 이런 꼴을 가질 수 있죠. f prime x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거는 문제에서는 사 엑스 그 다음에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사 엑스 제곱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k 값이 일이라고 하는 것까지 먼저 찾아놓고 찾아놓고 자, 그럼 이제 보기를 보게 되면은 방정식 f prime x 영은 열린 구간 영에서 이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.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f prime x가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만나게 된다. 이렇게 돼 있죠. 영, 일, 이 이렇게 돼 있죠. 따라서 기역에 맞겠죠, 문제가. 에프엑스는 극대값을 갖는다. 자, 이게 f prime x의 그래프인데 f prime x의 그래프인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면은 음수 영, 음수 영, 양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감소했다, 영 됐다, 감소했다, 영 됐다, 증가한다. 따라서 극소는 있지만 극대는 없다. 틀렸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, 문제에서. 그럼 에프 영 값이 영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에프 영 값이 영이면 d인데 이게 영이다. 따라서 얘는 우리가 그래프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상이냐, 즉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상이 되느냐를 묻는 건데, 우리가 최소값은 x가 일에서 극소를 가지면서 최소를 갖기 때문에 에프 일 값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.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. 삼분의 일 이상. 따라서 디귿번에 맞게 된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프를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얘를 써주고 거기에 맞춰서 해결한 이런 과정들을 여러 번 반복해야지만 이런 문제들은 쉽게 풀 수 있으니까 한번 이거 두세 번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는 게 좋습니다. 이런 문제는.